계속 그래. 이십일 번입니다. 보도록 할게요. 첫째 항이 양수인 A인데 수열 A는 모든 자연수에서 다음과 같이 성립한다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많은 건 안 할 거야. 니네가 있잖아. 이게 그 그런 건 있어. 여러분들이 처음에 이런 걸 풀면은 추상적이다라는 관점을 되게 많이 생각할 거거든요. 근데 생각을 해봐. 진짜 존나 단순한 이야기가 들어가거든. 에이 오의 값이 몇이야?
마이너스 이.
이거 돼 있잖아. 자, 문제에서 보시면 뭐랬냐면요. K가 일부터 일 더하기, 아, 백이십, <coughs> 백이까지 가야 돼. <coughs> 아, 에어컨 좀 끌게. 내가 아직 기관지가 안 좋아서 그 노래를 너무 실, 너무 신나게 불렀더니 아직 찬바람 맞으면은 기침 나.
노래방 가셨어요?
아, 그 노래방을 세, 사, 아, 아침, 점심, 저녁으로 갔다가 목이 좀 많이 갔었는데 그 상태에서 약간 목감기가 올 것 같은데 그, 그 다음날 새벽에 노래방 가서 개질렀다가 목소리 갔어요. 그래서 병원에 갔더니 병원에서 하신 말씀이 감기가 아니신데 코 뒷부분이 아예 부었다고.
와.
음. 근데 거기서 내가 안 쓰던 곳이었는데 왜 노래방 이렇게 자주 갔냐면은 안 쓰던 그 발성 위치가 있잖아. 거기를 처음 이제 들어갔어. 그래서 그냥 새로운 감각인데 잊으면 안 되잖아. 그래서 그 감각을 유지한다고. 아, 아, 그, 아니, 진짜 그게 말이 안 된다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런 거 있잖아. 너네가 수학 문제를 풀 때 수학이 갑자기 잘 풀리는 날이 오잖아. 그 감각을 유지하기 위해서 좀 더 풀고 하잖아. 그건 똑같아. 여기 그, 그 공기의 흐름이 있는데, 공기 흐름을 원래는 여러분들이 어디서 당기지? 나는 여기 밑으로 잡았었어, 원래 목소리를. 근데 그거를 여기로, 자, 여기 가슴 흉으로 하는 게 아니라 여기 후두부 뒤쪽이 있거든. 여기 코끝이 보면, 코 이렇게 되면 여기 코끝이, 코 구멍이 있는 여기 있잖아. 입이랑 연결되는 여기 부분. 여기로 공기를 넣어서 올리는 거 알아? 무슨 느낌인지 알지? 노래 좀 부르는 애들은 아, 아는데. 어, 그 위치 라인. 그 라인으로 공기를 내가 처음으로 당겼단 말이야, 그날. 그래서 그날 삼 일을 갔어. 아, 하, 아침, 점심, 저녁으로 간 거야. 그 감각이 너무, 너무, 너무 생소하고. 근데 생각보다 그거 그렇게 부르잖아? 소리가 명쾌해. 그러니까 소리가 너네가 올려보면 알아. 소리를 그냥 생목으로 악 하고 올리는 거랑 그 뒤로 해서 올리는 거랑 소리의 그 질감이 달라요. 그래서 그 기분이 너무 좋아갖고 그거 갖다가 뭐 갔어, 목이. 근데 여기서 근육이라서, <laughs> 근육이라서 무리했어, 한 방에.
안 쓰던 그.
어, 너무 안 쓰던 근육이 있어가지고. 하여튼 봐봐. 이렇게 돼 있는데, 문제를 보시면은 A가 양수야, 음수야? 그러면 나 모르겠네. 양수야 될 것 같은데?
양수.
음. 보시면은 첫째 항이 양수래. 야, 이 문제가 너무 친절해. 솔직히 난 처음에 앞에 첫째 항이 A가 아닐 줄, 이 A랑 요 A랑 다른 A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어. 첫째 항이 양수래. 그게 첫째 항이야. 얘가 A인 거야. 첫째 항이 이거야. 맞니? 첫째 항이 양수면 영보다 크겠지? 맞니? 생각해봐. 얘가 양수인데 얘가 문제에서 원하시는 건 이거 A라고 하는 애가 있어. 여기까지 이해 안 되는 거 있어? 그래. 봐봐. A가 양수야. 맞니? 양수란 말이야. 그런데 이 조건을 만족하는지 이 조건을 만족하는지에 따라서 다음 항을 구하는 게 달라져. 고민해봐. A가 일보다 작으면 어떻게 돼?
작으면
일보다 작으면 뭐가 나와야 될 것 같아? 생각해봐. 여기서 두 가지로 알겠. 이게 첫째 항이란 말이야. A가 영보다 큰 건 맞는데 A가 일보다 작거나 같아. 그럼 그 다음 항은 뭐가 나오겠냐? 두 번째 에이 투 뭐 나와야 돼? 에이 투 뭐 나와야 돼?
아.
봐봐.
분수 분수.
잘 봐. 에이 원이 일보다 작거나 같으면 에이 투는 A다! 라고 말하는 이야기야.
아.
그러니까 A라고 하는 첫 장이 있어. 영에서 영보다 큰데 A가 일보다 작거나 같으면은 둘째 항도 뭐가 나와야 돼? A야. 셋째 항도 뭐겠어? A야. 계속 A밖에 안 나올 거야. 여기까지 해석이 됐어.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야 돼. 그래서 계속 A가 나오는데 문제에서 뭐랬어? A의 몇의 값? 오의 값이 음수가 나왔잖아. A가 계속 나오면 음수가 나올 수 있어?
아니었어요.
필요, 그 무조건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거지. 밑에 있는 요 아이가 내가 너무 어려운 단어를 쓰려다가 말았어. 그래서 밑에 있는 이게 뭐가 된다? 무조건 성립을 해야 되는 거잖아. 맞지? 그러니까 얘는 이야기 자체가 불가능한 거야. 여기까지 그래서 A가 분명히 뭐보다 클 거야? 뭔가 일보다 큰 값으로 진행이 돼서 값이 만들어져 나가겠구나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어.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 그럼 이제 난 여기서 이제 케이스를 몇 개 분리를 해볼 거야. 천천히 나가서 A의 오가 마이너스 이가 나오는 이 케이스를 노려볼 거란 말이야. 여기까지 이해 안 되는 거 있어?
없습니다.
그래. 생각을 해보자. 자, 첫째 항이 A였어. 맞니? 일보다 크다는 건 내가 확인해놨잖아. 맞지? 그럼 이제 고민하는 거야. 어? A가 일보다 크니까. 얘가 일보다 크니까 분명히 두 번째 항은 이걸 거야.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겨. 어떤 문제가 생길 것 같냐? 이 에이 마이너스 사라고 하는 애가 일보다 크냐 작냐에서 나눠질 거 아니야. 여기서부터 케이스를 또 두 개 나눌 거야.
아.
되겠니? 네. 여기 위에로 할 것이냐 밑에로 할 것이냐. 범위를 좀 잡자. 그럼 위에로 했다 치면 뭐야? 에이 마이너스 사. 요 범위니까 이렇게 잡을게. 원래 나 이렇게 안 적거든. 여기, 여기다가 여기다 적는데 그럼 너네가 못 알아쳐먹을 것 같아서.
이렇게 되는 케이스지? 네. 다시 말해서 이거 정리하시면 어떻게 돼? A가 오보다 작거나 같은 상황이지. 네. 맞네? 그럼 봐봐, 여기서 A가 결정 나버려. 영에서부터 A가 오보다 작거나 같다는 범위로 세팅이 되는 거야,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 문제 안 되는 거 없지? 그냥 밑에 말대로 밑에는 A 마이너스 사가 만약에 일보다 아직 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A가 오보다 큰 케이스 나눠서 생각을 하고 싶어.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 네. 자, 그럼 이제 봐봐. 이게 에이 원, 에이 투, 그 다음에 이제 에이 쓰리로 갈까 생각해봐. 여기서 요게 성립하면은 이값 뭐 나와야 돼? 잘 생각해봐. 이값 뭐 나와야 돼? 여기 있는 값이 일보다 작거나 같은 걸 저기다 딱 생각해봐. 뭐 나와야 돼? 전에 항이 일보다 작거나 같으면 그 다음 항은 뭐가 나와야 돼? 아니, 생각해봐. 생각해봐. 잘 생각해봐. 너네가 이 수식을 이해 못하는 거야. 전항의 값이 일보다 작거나 같으면 다음 항은 뭐가 나와? 그래. 금방 말한 건 똑같은 거 아니야? 전항이 일보다 작거나 같으면 얘는 뭐가 나와야 돼? 그래. A야. 이해 안 되는 거 있어? 없지? 그래. 얘가 A가 나올 거야. 됐어? 그 다음 밑에는 뭐가 나와야 돼? 만약 이게, 이게 범위를 나눠서, 나눠서 판단하는 거야. 이게 케이스 분리, 가지치기라고 이런 말을 할 거야. 요걸 할 줄 알아야 돼, 우리는. 아시겠니? 이게 제일 기본적인 역량이야. 너네가 이걸 못하면 이제 나중에 수능을 못 치는 거야. A가 오보다 커? 아니, A보다 오보다 크면 어떻게 돼? 그렇지. A 마이너스 팔이 되는 거야, 이제. 빼기 사를 했을 거니까. 전항에서 빼기 사야. 모른, 물음표 찍지 마. 저기 있는 거 보고 그대로 하는 거야. 어. 저거 문제 적용시킨 거 저거 못하면 무, 그냥 너네 그냥 중학교 안 나온 거랑 마찬가지야. 무슨 말이 됐냐? 어. 자, 이제 고민해보자. 여기서 봤을 때 무슨 생각하면 A가 영에서부터 사, 오보다 작거나 같다 했잖아. 그러면 이 값은 일보다 작을까 클까?
그러니까 커 얼마나 크죠?
야, 이 씨발 여기. 어, 맞네. 미안하다.
맞죠? 그죠?
미안하다. 내가 잘못 적었어. 여기 일인데 일이 아니라 했어. 아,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어요. 잘못했지? 얘는 일보다 큰 게 맞아? 이렇게 된 거야. 왜냐면 여기서부터 파생돼서 왔잖아. 네. 일보다 큰 게 무조건 맞아. 맞아. 맞지? 그러면은 요거 다음에 여기 뭐가 와야 돼, 무조건. 얘는 두 개로 나눠도 될까? 얘는 위에 케이스, 아래 케이스 나눠도 될까? 무조건, 무조건 아래 케이스로 하면 돼. 여기는 A 마이너스, 그렇지. 그럼 잠시만. 그 다음에 얘는 그 다음에 뭐가 나와야 돼? 그 다음에 다시 A가 나오는 거 맞아? 네. 여기 몇 번째 항이지? 근데 얘가 마이너스 이일 수가 있어? 어, 그렇지. 얘는 불가능한 이야기인 거야. 그럼 이제 위에 케이스는 끝났어. 네. 불가능. 됐지?
네.
아래 케이스 들어갈 거야. 이게 귀납법이야. 나열을 해보면서 내가 규칙을 찾아나가서 어떤 결과에서 만족하는 A를 찾는 거야. 이거는 해야 돼. 아시겠니? 승진아 이해됐어? 어렵지?
네.
어려운 게 맞아. 근데 네가 이걸 니네가 안 해봐서 그래. 맨날 앞에 있는 등차수라고 등비수라고 맨날 그거 붙잡고 늘어지니까 이걸 시그마에서 막히니까 못, 이걸 연습 안 하고 시험 치니까 무조건 틀리는 거야. 원래 이건 개 기본적으로 연습을 해야 되는 게 맞아.
알겠냐? 자, 자, 봐줘보자. 자, 중요한 게 이제 이거야. 얘가 또 나눠줘야 되는 건 이해가 되겠어?
네.
당연히 나눠줘야 되는 게 맞아. 왜냐? 에이 마이너스 팔이 그렇지.
일보다 작아.
이렇게 될 것이냐? 네. 그 에이 마이너스 팔이 일보다 클 것이냐로 나눠줘야 되는 게 너무 당연한 수순이야. 네. 그러면 봐봐. 얘는 A가 어떻게 된 거야? A가 여기서, 여기서부터 파생이 나왔지?
네.
오보다 크거나 같고, 아, 크고, A가 뭐 작아?
구보다 작아.
그렇지. 요거는 A가 분명히 구보다 크다라고 될 거야. 여기서는 뭐가 나와야 돼? 이게 성립을 했잖아.
네.
그럼 뭐가 나와야 돼?
A.
그렇지. 이제 대가리가 좀 돌아가네. 이거 됐어?
네.
어, 그냥 더 밑에 뭐가 나와야 돼?
A 마이너스 십.
그렇지. 에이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나와야 될 거야.
네.
자, 근데 여기 몇 번째야?
지금 네 번.
네 번째야. 다섯 번째 아니야. 네 번째야. 나 흰 색깔로 적어주고 있잖아.
네.
네 번째야. 그럼 한 번 더 가자. 잠시만. A의 범위가 명확하게 정리가 돼 있지. 오에서부터 구 사이. 그럼 얘는 일보다 클까 작을까?
커요.
클 때는 어떻게 해야 돼?
마이너스 사.
그렇지. 에이 마이너스 사. 얘가 아까 몇이었지?
마이너스 이.
그럼 A가 몇이 나와?
사.
맞지? 여기까지 됐어?
네.
자, 근데 A가 이일 수 있어?
아니요.
아, 그렇지. 얘도 나가린 거야.
네.
여기까지 됐어?
네.
그럼 자, 그럼 이제 마지막이다. 한 번 더 해야 되겠지?
그렇죠.
마지막이에요. 이제 화가 나는군요. 여기서 에이 마이너스 십이가 일보다 작거나 같은 케이스 하나, 에이 마이너스 십이가 일보다 큰 케이스 하나. 다시 말해서 어, 뭐 정면 따치면은 어, 구보다 크고요. A가 십삼보다 작거나 <coughs> 십삼보다 크거나 맞지? 그러면은 여기서 뭐가 나와? A가 나올 거야. 얘는 말이 안 돼. 그래서 밑에 거만 보면 돼. 여기서 A 몇이야?
A 마이너스 십육.
집값이 몇이야?
마이너스 이.
그럼 A는 몇 나와?
십사. 오.
여기까지 됐어?
네.
자, 이까지 정리해서 내가 A가 십사인 걸 찾았어.
네.
그럼 이제 합을 구하는 게 목적이잖아. 그럼 이제 이제부터는 규칙성을 찾아야 돼. 여기까지 됐니? 아직 끝이 아니야. 그래서 십사부터 시작해보자. 자, 처음에 십사였어. 그 다음 뭐 나오냐? 일보다 크니까 빼기 할 거니까 십 나오겠지. 그 다음에 또 빼기 하니까 뭐 나와?
육.
그렇지. 그 다음 뭐 나와?
이.
그렇지. 그 다음 뭐 나와?
마이너스
자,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 나와. 그 다음, 그 다음 다시 뭐가 찍혀?
십사.
그렇지. 다시 십사가 찍혀. 여기까지 이해됐어?
네.
봐봐. 여기서 일보다 작아졌잖아.
네. 네.
그러면 다시 시작하는 거야. 맞아? 그러니까 몇 개씩 반복이야? 그렇지. 다섯 개씩 반복이 된 걸 깨달으면 돼. 근데 그럼 이제 문제를 보자. 자, 몇 개 있어? 백이 개 있네? 그러면 다섯 개씩이니까 요렇게 다섯 개 더 했으면 몇 나와? 삼십 나오지.
네.
맞니? 삼십이 몇 개 있어야겠니?
이십, 오십.
그렇지. 이십 개 있어야 돼. 맞지? 거기다가 마지막에 앞에 두 개 더 붙이면 되지. 십사. 그러면은 이게 육백이십사 이렇게 나오겠네. 끝이야. 무슨 말이 됐지? 어, 그런 거야.
네.